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우리가 글씨를 배우는 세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아행, 카행, 사행, 타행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먼저 잠시 복습하면서 넘어가기 위해서 행과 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교과서 십이 페이지에 볼 수 있는 히라가나 오십 음도표를 보게 되면은 오십 음도표라고 해가지고 글씨가 오십 개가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글씨가 오십 개가 아니고 마흔여섯 개, 사십육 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가 이 히라가나 오십 음도표에서 중요한 것은 이 가로 부분, 가로로 되어 있는 부분이 행, 세로로 있는 부분이 단이다. 자, 행의 이름이 되는 아이들은 가장 앞에 있는 글자들이 행의 이름이 됩니다. 그래서 아행, 카행, 사행, 타행 이렇게 행의 이름이 되고요. 단은 딱 다섯 개밖에 없었어요. 뭐가 있었을까요? 네, 아단, 이단, 우단, 에단, 오단. 자, 일본어에서 이 아이우에오는요, 모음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일본어는 글자 하나하나마다 발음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기역이랑 아랑 합친다고 해서 가가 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이 아이우에오의 발음이 되는 A, I, U, E, O 앞에다가 우리가 K를 붙인다든지 T를 붙인다든지 S를 붙인다든지 이런 자음을 붙임으로 인해 가지고 카키쿠케코, 타치츠테토, 사시스세소 이런 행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가장 처음에 나와 있는 아이우에오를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아행, 카행, 사행, 타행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나행이랑 하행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서에서 한 페이지 넘어가서 음, 오늘은 교과서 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십오 페이지는요. 나행이에요. 자, 그럼 이 나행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했던 기본적인 음, 아, 이, 으, 에, 오 앞에다가 우리말로 얘 나행이니까 니은, n을 붙여가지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n을 붙여서 나, 니, 느, 네, 노 요렇게 말씀하시면 되는데 한번 원어민 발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な、に、ぬ、ね、の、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な、に、ぬ、ね、の。
흔히 어, 친구들이 제이 외국어를 선택할 때 중국어나 일본어 중에서 뭘 선택해야 돼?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 한자가 너무 많으니까 나는 일본어를 선택해야지 라고 선택을 했는데 어? 글씨를 이렇게 많이 외워야 되네? 라고 해서 처음에 되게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이 글씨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한글을 배우듯이 자꾸 보고 자꾸 연습을 하면은 굳이 내가 노력을 들이지 않고서 우리가 일본어 시간에 열심히 집중을 하면은 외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일단 글씨를 외우는 걸 목표로 어, 이렇게 일 학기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부터 볼게요. 여기에부터 이제 글씨가 우리가 이미 스무 글자를 배웠고 오늘 또 열 글자를 배우면 서른 글자를 배우게 되는데 글씨 수가 늘어감에 따라서 좀 부담을 느끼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헷갈리는 글자를 조심하면서 배울 필요성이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여기 누, 네. 이 글씨가 이제 앞으로 나오는 글씨랑 비슷한 글씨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 글씨고요. 먼저 나부터 보게 되면은 나는 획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보통 이렇게 해서 쓴 다음에 점을 제일 나중에 찍을 것 같지만 이 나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 둘, 잘 보세요. 점을 먼저 찍고 밑에를 써주셔야 됩니다. 다시요. 하나, 둘, 점을 먼저 찍고 밑에. 그래서 이 획순 같은 경우에도 어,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본 사람들은 이 획순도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우리가 글씨를 쓸 때 나 어떤 순서대로 쓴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 여기 왼쪽에 있는 거 없애고 이렇게 되면은 얘 글씨 뭐였죠? 네, 얘는 발음이 코였어요. 왼쪽에다 얘를 붙여주는데 끝에가 삐치는 걸 잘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세 번째 나와 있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요, 어, 두 번만에 쓰는데 이게 굉장히 높이랑 위치를 주의해서 쓰셔야 돼요. 먼저 대각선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얘랑 같은 높이에서 시작해요. 두, 우, 울. 자, 근데 여기랑 여기랑 높이가 맞아야지 글씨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울. 하나, 둘, 울. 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에 배웠던 글씨랑 합쳐가지고 얘, 이, 누, 개라는 뜻이고요. 우리 개 말고 개보다 좀 작은 거, 강아지라고 말을 하고 싶을 때는 코이누라고 말하게 되면은 얘는 강아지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의 대망의 글씨. 이 네는요, 정말 쓰는 방법도 되게 조금 힘들지만 모양을 예쁘게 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를 각지게 해도 되고 여기를 동그랗게 해도 되지만 제 글씨체는 원래 동그랗게 하기 때문에 그 일본 사람이라고 하더라도요, 다 히라가나를 잘 쓰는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글씨체가 다르듯이 일본의 히라가나를 쓰는 일본 사람들의 글씨체도 다 달라서 일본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얘 글씨 잘 쓰네, 얘 글씨 못 쓰네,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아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연습을 할 때 글씨를 제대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직선으로 내릴게요. 하나, 둘, 셋. 원래 두 번만에 쓰는데 제가 셋을 한 이유는 여기서 구부려 주라고. 그래서 여기 높이랑 여기 높이랑 맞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울. 그래서 이 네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가 어디까지 내려오는지에 따라서 글씨가 굉장히 달라지니까. 그리고 일직선으로 내린 데서 여기서 시작해서 얘를 반드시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밑에서 동글뱅이 이렇게 해서 네를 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노는요, 우리 알파벳 E를 이렇게 반대편으로 거울로 비치듯이 뒤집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노, 노.
이 노는요, 어, 그냥 이 자체만으로 무엇 무엇의 또는 무엇 무엇의 것 이란 뜻도 갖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글씨를 다 배운 다음에 우리가 단어를 배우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 니, 느, 네, 노. 여기서 유 발음은 우 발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것 중에서 우와 으의 중간 발음이에요. 근데 우가 아니고 으로 발음이 나야 돼요. 라고 했던 거 하나 있었습니다. 뭐였죠? 네, 사시스세소 할 때 얘는 에스유지만 수 발음보다는 스 발음에 비슷하게 우리가 발음을 해주기로 했죠. 자, 여러분 한글이 이렇게 위대합니다. 한글을 갖고 일본어의 글씨 정도는요, 얼마든지 우리말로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외국어 중에서 일본어가 가장 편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여행 책자 같은 걸 봤을 때 뭔가 히라가나가 써있고 밑에다가 한국말로 발음을 써줘요. 근데 뭐 영어라든지 중국어라든지 이런 발음 같은 경우에는 구부리는 글자라든지 성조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밑에 우리말로 이렇게 발음을 적어줘봤자 크게 의미가 없지만 일본어는 우리말로 그대로 읽는 걸 표시해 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들어볼게요.
犬、
이누,
犬、
이누. 두 번째, 네코,
猫、猫、
네코. 자, 그래서 이누랑 네코인데요. 이누는 뜻이 뭐죠? 개. 네코는 뜻이 뭐죠? 고양이. 왜? 나중에 나오겠지만 얘는 마, 네, 배운 것이에요. 키, 네, 코. 마네키네코라는 게 있어요. 마네키네코가 뭐냐 하면요. 왜 그 일본 그 가게 앞에 들어가다 보면은요. 고양이가 한쪽 손을 이렇게 들고 서 있는 그게 있어요. 그 한쪽 손을 든 손을 일본에서는 손님을 부르는 의미다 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한쪽 손은 뭔가를 쥐고 있는데 보통 뭐 돈을 상징하는 금괴 같은 거를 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네키네코를 가게 앞에 세워놓으면은 장사가 굉장히 잘 된다 라는 미신 같은 게 있어서 대부분의 가게에는 이 마네키네코가 있고요. 왜 노호혼이라고 해가지고 왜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는 인형 같은 거 있죠. 자, 마네키네코 그림이 요거예요. 요거. 왼쪽에 들고 있는 게 보통 돈이고요. 오른쪽에 손을 들고 있는 게 손님을 불러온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행이 되게 했는데, 자, 나행까지 다 봤으면 우리가 이제 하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행은 우리가 전에 배웠던 아행에다가 아, 이, 우, 에, 오 에다가 자음 H를 붙여서 한번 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히, 흐, 해, 호. 자, 여기서 원래대로 교실에서 우리가 뭔가 대, 수업을 하고 있으면 질문이 나와야 돼요. 무슨 질문이 나와야 될까요? 선생님, 저기 나와 있는 우단 앞에는 H를 쓰신다고 했는데 F를 쓰셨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에프유. 에프유는 우리가 영어에서 F를 F 발음이라고 윗니를 아랫입술에 살짝 대었다가 떼면서 내는 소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발음은 우리말의 후에 가깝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컴퓨터에 무언가를 입력을 할 때, 히라가나 입력을 할 때 에이치유라고 입력을 해도 이 글씨가 나와요. 근데 어, 시험 문제라든지 어딘가에서 이제 발음을 정확하게 기입하세요. 혹은 이 발음에 해당되는 히라가나를 써보세요. 라고 했을 때는 에프유에 해당되는 거를 우리가 후라고 쓰실 수 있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나와 있는 하행을 한번 발음을 들어보고 그 다음에 쓰는 방법 밑에 있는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자, 후 같은 경우에도요. 완전히 후는 아니고요. 후랑 흐의 중간 발음 정도로 애매하게 우도 아니고 의도 아닌 것이 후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하부터 이제 써볼 건데요. 하는 왼쪽에 있는 요 밑에 삐치는 부분을 잘 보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얘는 뒤에 나와 있는 호랑 글씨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자, 히는요. 뭔가 스마일 모양이지만 왼쪽에 팔자주름이 생기는 모양으로 히, 히.
저는 처음에 이 희자를 배울 때요, 모양이 약간 미사일 모양이랑 닮았다라고 생각하면서 외웠는데 외우는 방식은 자기가 스스로 정하면 돼요. 대신 히라가나를 외울 때는요, 자주 보고 자주 써보고, 근데 우리가 따로 시간을 내서 공부하기는 조금 힘드니까 수업 시간에 제가 쓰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쓰시고, 그 다음에 질문을 할 때 어, 최대한 찾아가지고 오십 음도표에서 저게 무슨 글씨지? 라고 찾아보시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는 하나, 둘, 셋, 넷. 자, 얘는 작을 소자에서 온 글씨예요. 우리가 히라가나 글씨 자체는요, 한자의 초서체에서 따왔기 때문에 어떤 것은 한자랑 굉장히 비슷한 글씨도 있거든요. 그런데 한자 작을 소자처럼 쓰시면 안 되고요. 위에 점 찍고 꾸부렁 하나, 둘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처럼 둥글게 굴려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둘 다 알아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글씨체가 예쁘냐 안 예쁘냐의 차이니까 본인이 판단했을 때 쓰기 편한 방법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는 눈썹 모양을 그린다. 눈썹의 산 모양을 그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해. 혹시 이 글씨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네, 얘는 카행에 있었던 쿠라는 글씨입니다. 얘를 눕혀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는 뭔가 대가로 모양. 음, 여기 나와 있는 게 부메랑 모양이라면 얘는 산 모양이라고 생각해서 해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랑 비슷해요. 근데 위를 막았어요. 위로 올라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안 돼요. 안 되니까 물어봤겠죠. 자, 왼쪽에 삐치고 하나, 둘, 셋. 위에 올라오지 않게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획수는 꼭 지켜서 써야 돼요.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어요. 가급적이면 획수는 지켜서 써주세요. 우리가 한글을 배울 때도요. 자, 기역 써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 글씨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는 거야. 위에서 아래로 쓰는 거야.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하나, 둘, 셋, 넷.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써주시면 됩니다. 됐을까요? 자, 그럼 밑에 있는 어, 단어들을 보도록 할게요. 하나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꽃.
이란 뜻입니다. 우리 왜 사월 뭐 요 정도 되면은 여의도에 벚꽃을 보러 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마찬가지로 일본에서도요. 어, 벚꽃을 보기 위해서 꽃 구경하는 것을 어, 뭔가 사람들이 회사 단위로, 친구 단위로, 가족 단위로 막 가가지고 이제 돗자리를 펴놓고 음식을 먹으면서 꽃 구경을 하는 것을 꽃 구경하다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자, 얘는 나중에 나올 거예요. 미라는 발음인데 하나미라고 하게 되면 꽃구경이라는 명사가 따로 있습니다. 혹은 어, 일본어 단어 중에서요. 이름에 하나가 들어간 여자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하나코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한자로 하게 되면 화자예요. 예, 꽃화자거든요. 화자지만 어쨌든 일본어 이름 중에서 사쿠라, 꽃 이름 되게 많고요. 하나코, 꽃을 닮은 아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거 히토라고 하게 되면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사람. 그래서 사람 한 명, 두 명, 세 명이 아니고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라고 할 때 그 사람입니다. 사람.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하나랑 히토까지 해서 오늘은 나행과 하행을 했어요. 그쵸? 나행과 하행, 하행을 복습을 하면서 어, 이 열 글자 정도는 내가 오늘 다 외우겠다 라는 생각으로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교과서는 여기까지예요. 고생하셨습니다.